안녕하세요. 옛날엔 17학번이었지만 지금은 학사하기 때문에 20학번인 이혜진입니다. 화석이 말도 하잖아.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, 교수님도 잘 모르는 대학생활 꿀팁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. 첫 번째로는 학점 관리인데요. 새내기 때는 막 놀라고 하는데, 예, 노세요. 계속 노세요 하면 계속 놀아보세요. 아마 그럼 평생 노시게 될 거예요. 강의만 집중해서 빡 들어도 반타작 이상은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. 학교에서 배우는 그 이상의 효과를 내려면 스스로 더 찾아보는 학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본인이 선택한 과니까 그 정도 학구열은 있겠죠. 저만의 공부 팁이 있다면 저는 총 7번을 읽었어요. 2번은 그냥 눈으로 읽고, 그 다음은 연필로 밑줄 치면서 읽고, 3번은 색볼펜, 형광펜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밑줄 치면서 암기하고 공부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고요? 뭐 자랑은 아니지만 저 뭐 이런 사람입니다. 제 말 믿어서 나쁠 건 없어요. 두 번째, 저희 학교에만 있는 어학연수 프로그램이에요. 지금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안 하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다양한 어학연수 프로그램이 있었어요. 전 2학년 때 중국을 갔다 오고 3학년 때는 싱가포르 갔다 왔어요. 대학교 다니면서 어학연수를 갔다 온 일들이 최고로 잘한 일 같아요. 많은 경험들도 쌓을 수 있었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답니다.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지원금도 많아서 개인 부담금이 적은 편이에요. 뭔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넓어졌더랄까? 아마 스스로 성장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세 번째로는 아르바이트예요. 요즘 알바 구하기 하늘의 별 따기인데 대학생들한테 알바는 필수인 시대죠. 저는 편의점, 음식점 서빙, 샌드위치 조리를 했었고 지금은 치킨집에서 서빙을 하고 있어요. 이것저것 해본 결과 집 가깝고 돈 많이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알바를 하면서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별의별 진상 손님들 만나서 울기도 하고 화도 내보고 세상에 이런 사람이 존재하는구나 느끼기도 하고, SNS에서 보던 그런 썰들 실제로 일어나더라고요. 하지만 월급 들어오는 짜릿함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좋아서 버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장님을 잘 보세요. 잘 고르세요. 잘 보고 고르세요. 네 번째는 여행을 좀 많이 다니고 건강을 좀 챙겼으면 좋겠어요. 여행을 많이 간 편은 아니지만 갑갑하고 스트레스 받아 지친 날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여행 갔던 추억들로 하루하루를 보낸답니다. 그리고 제발 제발 건강 좀 챙겨줬으면 좋겠어요. 맨날 술이나 마시지 말고 밥 제때제때 챙겨 먹고 잠 충분히 자고 운동도 좀 하고. 저는 이번 연도에 몸이 안 좋아져서 병원을 제 집 지나듯이 다니고 제 시간에 챙겨 먹어야 할 약이 있을 정도로 몸이 안 좋아졌어요.
살려도.
저처럼 되지 않으시려면 건강 챙기시고 비타민도 좀 먹고 마스크도 꼭 쓰고. 길면 길고 짧으면 짧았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모든 대학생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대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. 이만 화석은 갑니다. 안녕.